경제 전문가 김해경 교수가 광주경제 문화시장의 꿈을 펼칩니다. 김해경 광주시장 출마 예정자는 일자리, 주거, 보육, 노후 걱정 없는 따뜻한 도시 광주, 민선 칠 기를 이어가는 에이아이 경제 선도도시 광주, 사고 없는 안전하고 건강한 녹색도시 광주, 예술품 같은 고품격 문화도시 광주, 즐거움이 가득한 펀한 관광도시 광주를 만들기 위해 시정을 구상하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김해경이 민선 칠 기를 이어받아 따뜻한 광주를 만듭니다. 최초의 여성 광주시장을 꿈꾸는 섬세함의 대명사 김해경 교수는 걸어서 광주 속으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해경의 하루는 지역 민심과 현안을 살피기 위해 구석구석을 세심하게 살피며 시정 구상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김해경이 따뜻한 광주를, 소확행 행복한 광주를 만듭니다. 김해경이 광주를 따뜻한 도시로 변화 발전시키겠습니다. 김해경은 합니다. 감사합니다.